해양수산교육의 메카 한국해양수산연수원. 한국해양수산연수원은 세척의 실습선 및 선박조종 시뮬레이터, 기관실 시뮬레이터, 지엠디에스에스 시뮬레이터 등 총 삼십이 종의 첨단 교육 장비를 보유하고 세계 일류 해양수산 전문 인력 육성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한국해양수산연수원은 기관실 모의조종 교육을 위해 첨단 기관실 시뮬레이터를 갖추고 있습니다. 실제 승선 선박의 기관실과 같은 기관 제어 장비를 통해 기관실 장비의 구성과 각 장비의 기능 및 사용 방법을 교육하고 있습니다. 이알에스관의 교육은 기관실 제어 시스템에 있어서 구성과 종류 및 운전 특성을 이해하고 운전 중 유의해야 할 사항들을 시뮬레이터를 통해 교육하고 있습니다. 또한 선박 기관실에서 각 장비의 운용, 경제적인 운항관리, 고장 진단 및 응급처치 등을 시뮬레이터를 이용해 교육함으로써 고급 기관사로서의 기본적인 해기 능력을 갖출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